페이지에 장기 미집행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의 권리 구제를 함께 해나가십니다. 그래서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은 시행하는 것과 시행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익사업에 해당되는 도시군 계획시설을 고려하여 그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에는 건축물, 공작물을 건축하거나 설치할 수 없고 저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이 20년간 사업 시행하지 않는다면 20년 되는 다음날 효력 상실한다. 실효 요건을 꼭 한번 확인해 놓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인 10년간 사업 시행하지 않았을 때 네 가지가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가 매수 청구였습니다. 두 번째는 지방의회 보고, 그리고 지방의회에서 해제 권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토지 소유자가 해제 위반을 신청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10년간 미집행 도시군 계획설에 대한 정비 네 가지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 중에 매년 시험에 나오는 것이 매수 청구입니다. 얘를 잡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97년도에 도시군 계획설 부지로 장기간 규제받던 자가 헌법재판소에 위헌 신청을 신청한 적이 있는데 헌법재판소에서는 몇십 년 동안 도시군 계획설 부지에 건축물 건축을 제한하는 것은 너무 가혹한 권리 침해라 하여 그러한 권리 침해는 수용한 것과 비슷한 권리를 침해한 것으로 판결 내린 적이 있습니다. 만약 헌법재판소에서 수용과 유사한 권리 침해라고 인정했다면 저 수용당한 토지 소유자에 대해서는 뭐 해줘야 된다? 정당한 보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걸맞는 법률 개정을 헌법재판소에서 요청했는데 그때 국토교통부에서는 머리를 썼습니다. 그걸 잔머리라 표현합니다. 만약 수용과 유사한 권리침해였다 인정하게 되면 수십 년 동안 건축물 건축을 제한당한 부분에 대해 권리 침해가 있은 것으로서 그에 대한 보상해야 되고, 그리고 실제 그 부지가 학교용지나 도로용지로 꼭 필요하다고 하면 땅을 강제 수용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땅만 강제 수용하는 것과 달리 건축 제한마저 함께 보상하게 된다고 하면 나라 입장에서는 과도한 손실 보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걸 타개할 방편으로 강구한 것이 매수 청구입니다. 그래서 10년간 사업 시행하지 아니한 도시군 계획설 부지에 대해서는 일정한 요건을 갖추었을 때 토지 소유자라고 자기 땅을 매수해달라, 시가대로 매수해달라고 하는 것입니까? 수용해달라는 것입니까? 수용해달라는 것입니다. 저 수용하게 된다고 하면 그때 보상금은 시가로 보상한다? 반값에 보상한다? 반값에 보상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매수 청구에 관한 사항을 잔머리 차원에서 강구해낸 게 국토교통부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시 하나 구분해 주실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공법과 관련되어서는 대상과 절차 공부하시는 게 학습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 매수 청구할 수 있는 대상 누구인지 그 매수 청구권자가 확인되게 되면 청구권자 상대방으로 매수 의무자라는 게 필요하죠. 그러면 저 매수 청구권자는 10년간 도시군 계획설 사업이 시행되지 아니한 지목, 대인, 토지 소유자가 매수 청구할 수 있는데 만약 지목이 전답 과수원에 해당되는 농경지라고 하면 도시군 계획설 부지로 결정되었을 때 건축물 건축을 제한한다 할지라도 농사 짓는 때에는 건물 건축할 필요 없죠. 실질적인 권리 침해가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도시군 계획설 부지가 매수 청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만? 건물 건축할 수 있는 땅인 지목, 대인, 토지 소유자의 경우에만 매수 청구할 수 있도록 매수 청구권의 범위를 제한해 놓고 있습니다. 만약 시험에 10년간 사업 시행하지 아니한 도시군 계획설 부지의 소유자는 매수 청구할 수 있다. 이 말 나오면 바로 틀립니다. 누구만? 지목, 대인, 토지 소유자만 매수 청구할 수 있다는 것 확인해 놓습니다. 그리고 이 매수 의무자와 관련되어 우리 세종시에 도로를 만드는 자는 세종시장입니다. 만약 충청남도 공주시에 도로 만들 자는 충남도지사가 만든다. 공주시장이 만든다. 공주시장이 만들어야 됩니다.
도시와 군을 책임지는 자는 특광 시군에 해당되고 충남도지사는 도시군의 책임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매수 의무자는 도시군 계획서를 만들어야 될 특광 시군이 매수 의무자가 되게 됩니다. 다만 이러한 도시군 계획서 사업이 만약 2단계 절차까지 진행했다면 시행자가 확정되는 경우 있죠. 만약 비행정청이 행정청으로부터 지정받았다고 하면 그 사람이 도시군 계획서 사업 시행자가 되게 됩니다. 이미 시행자 결정되었다면 특광시군이 아닌 누구에게? 시행자에게 매수 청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길 철도는 누가 만든다? 철도공사에서, 고속도로는 도로공사에서. 그러면 특별법에 따라 도시군 계획서를 설치하고 관리할 의무가 있는 자가 정해져 있는 상태라고 하면 그 자에게 매수 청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특별히 시행자가 결정된 상태라고 하면 누구에게? 시행자에게. 설치 관리할 의무자가 법률로 정해졌다고 하면 그 의무자에게 매수 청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수 의무자는 원칙적으로 누구이다? 특광시군이고요. 예외적으로 시행자 결정되었다면 시행자에게, 고속도로라고 하면 누구에게? 도로공사입니다. 그리고 학교 같은 경우에는 세종시장이 만들게 되면 그 세종시장은 교육청에게 학교 관리를 맡기게 됩니다. 설치하는 자와 관리하는 자가 서로 분리되었다고 하면 누구에게? 도시군 계획설 사업 만드는 자는 설치할 자입니까? 관리할 자입니까? 설치하는 자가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설치 의무자에게 매수 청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취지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매수 청구권자와 매수 의무자를 우리가 각각 보셨다고 하면 그 절차에 관한 사항으로 토지 소유자가 매수 청구하게 되면 그 매수 청구 있은 날부터 6개월 이내 매수 여부를 결정하여 통지하도록 되어 있고, 매수하기로 결정 통지했다면 2년 내 실제 매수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매수하게 되면 현물 매수한다, 현금 매수한다.
지금 매수 청구는 그냥 사달라는 청구입니까? 수용해달라는 청구입니까? 수용해달라는 청구입니다. 만약 환지 방식과 환권 방식의 경우에는 현물 보상이 가능하지만 수용이라고 하면 현금 보상하는 것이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현금으로 보상해야 되고 저 현금으로 보상하게 되면 우리 공법에서는 가격에 관한 표현은 시가 또는 감정평가액입니다. 여기 감정평가액은 감정평가사가 평가한 금액을 감정평가액이라 하고 시장 가격을 줄여 시가라 표현합니다. 이 두 가지 말이 나와야 되는데 만약 공시지가라는 말 쓰게 되면 무조건 틀립니다. 공시가는 토지에 관한 가격으로 나중에 농지법 공부할 때는 등장할 수 있지만 국토계획법, 도시개발법, 정비법, 건축법, 주택법에서는 공시지가라는 말 나오면 무조건 틀립니다. 공시가는 잘못된 가격으로 기억해 주시고 시가 아니면 감정평가액입니다. 그런데 우리 법에서는 딱 두 군데 이 말 대신 엉뚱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중 하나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시길 시가는 시장가격 100% 반영한 가격인데 토지를 강제 수용하게 되면 100%에 수용한다? 반값에 수용한다. 반값에 수용하게 됩니다. 우리가 국토계획법의 수용 보상에 관한 규정 공부하시면서 이 법에 정한 특별한 규정 외에는 공지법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그 말 기억나십니다. 그 특별한 규정 중에 우리 하나 공부하신 게 있습니다. 실시계획 고시한 때 토지 강제 수용할 수 있다. 토지를 강제 수용할 수 있는 시기는 언제? 실시계획 고시한 때. 그리고 또 하나가 재결 신청입니다. 그 두 개 뺀 나머지는 다 공지법을 준용하기 때문에 매수하게 되었을 때 보상 금액은 어디에 정한다? 공지법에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리고 매수 신청했는데 불구하고 매수 안 해준다면 또는 매수하기로 결정했는데 2년 내에 실제 매수 안 해준다고 하면 해당 토지 소유자는 매수 청구했는데 수용 청구했는데 수용도 안 해준다면 그 도시군 계획설 부지에 계속 건축을 제한하는 것은 지나친 규제이죠. 그래서 매수 청구했는데 매수 안 해주게 된다면 건축 제한 규정을 풀어줍니다.
원래 도시군 계획설 부지에는 새로운 건물 신축할 수 없거든요. 신축할 수 없는데 불구하고 이 도시군 계획설 부지에는 예외적으로 3층 이하의 건축물, 건축을 허용하게 됩니다. 다만 이번 12월 달에는 여기까지는 공부하지 않습니다. 규제 완화 파트는 공부하지 않고 지금 12월 달에 해주실 것은 다른 거 없습니다. 매수 청구권자와 매수 상대방, 매수 의무자 누구인지 그것 보시는 게 이번 코스에서는 가장 중요한 쟁점 상황입니다. 어차피 시험에 내게 된다면 이것 위주로 시험에 계속 반복 출제하기 때문에 얘를 정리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155페이지 보십니다. 제1절 찾으셨죠? 155페이지입니다. 제1절 찾았습니다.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시, 특도, 시장, 군수는 특별시장부터 군수까지 가로 해놓습니다. 도시군 계획설 설치 장소로 결정된 지상 등에는 도시군 계획설 부지라 표현합니다. 도시군 계획설이 아닌 건축물 건축이나 공작물 설치 허가하여서는 아니 된다. 건축물 건축부터 공작물 설치까지 가로 해놓습니다. 그래서 도시군 계획설 부지에는 건축물과 공작물 건축 설치할 수 없다. 하단부 단서에 대해서는 지금 신경 쓰는 거 아닙니다. 한 장 넘기십니다. 제2절 단계별 집행계획과 관련된 사항은 지금 볼 필요 없습니다. 얘는 한 10년에 한 번 시험에 나오는 것으로 나중에 문제풀이나 또는 요약 정리할 때 잠깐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페이지에 제3절 매수 청구 찾으셨죠. 그리고 1번입니다. 매수 청구권자입니다. 157페이지입니다. 제3절 매수 청구. 양갈 1번입니다. 도시군 계획설에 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부터 10년 이내 10년 동그래 놓습니다. 도시군 계획설 설치에 관한 도시군 계획설 사업이 시행되지 아니한 경우 가로 속의 내용은 1월 달에 우리가 해나갈 겁니다. 그 도시군 계획설 부지로 되어 있는 토지 중에 지목, 대인, 토지, 지목, 대, 동그라미 해놓습니다. 소유자는 매수 의무자에게 그 토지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이때 매수 청구는 수용 청구라는 것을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2번입니다. 매수 의무자입니다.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에게 그 토지의 매수 청구할 수 있다. 특별시장부터 군수까지 가로 해놓습니다. 매수 의무자는 누구이다? 특광시군입니다.
다만 다음 각 호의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그에 해당하는 자에게 매수 청구할 수 있다. 1번 시행자, 시행자 줄만 쳐놓습니다. 2번은 워낙 지문이 길기 때문에 시험에 거의 안 나오는데 잠깐 확인해 주십니다. 법률에 의해 도시군 계획서를 설치하거나 관리하여야 할 의무 있는 자가 있는 경우 그 의무자에게, 이 경우 도시군 계획서를 설치하거나 관리할 의무 있는 자가 서로 다른 경우에는 설치하여야 할 의무 있는 자에게 매수 청구해야 한다. 지문 길지 않습니까? 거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원칙적인 매수 의무자는 특광시군으로 기억하시고 예외적인 매수 의무자는 시행자로 기억해 놓습니다. 그리고 양가로 4번 매수 절차입니다. 밑에서 세 번째 줄입니다. 매수 의무자는 매수 청구받은 날부터 6개월 이내 6개월 동그라미 놓습니다. 매수 여부 결정하여 토지 소유자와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에게 알려야 하며 한 장 넘기십니다. 매수하기로 결정한 토지는 매수 결정 알린 날부터 2년 이내 2년 동그라미 해놓습니다. 매수하여야 한다. 그래서 청구한 날부터 6개월 내 매수 여부 결정 통지하고 매수 여부를 결정 통지했다면 통지한 날부터 2년 이내 매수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6개월, 2년 각각 확인해 놓습니다. 그리고 2번 매수 방법입니다. 매수 의무자는 매수 청구받은 토지를 매수할 때 현금으로 대금 지급해야 한다. 현금 동그라미 해놓습니다. 그리고 2번 도시군 계획설 채권에 대해서는 나중에 하십니다. 얘는 도시군 계획설 채권은 나중에 해 주십니다. 그리고 페이지 넘기지 마시고 첫 번째 줄 다시 올라와 주십시오. 첫 번째 줄 보시게 되면 2년 이내 매수하여야 한다 사셨죠? 바로 밑에 이 경우 매수 청구된 토지의 매수가격 가로 해놓습니다. 매수 절차 등에 대해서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외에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을 준용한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 주실 것은 이런 방법으로 매수 청구하고 현금으로 매수하게 되었을 때 매수 가격은 어디에서 결정한다?
공취법에서 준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의 매수 가격을 시가로 한다. 이 말 나오면 틀립니다. 매수 가격에 대해서는 어디에서? 공취법에서 정한다. 그래서 158페이지 위에서 두 번째 줄 보시니 이 경우 매수 청구된 토지의 매수 가격, 매수 절차에 대해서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외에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른다. 확인되시겠습니까? 매수 가격은 시가이다. 공취법에 정한 가격이다. 공취법에 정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 매수 가격은 실제 수용했을 때 시가의 절반을 보상해 주지 않습니까? 그 반값 지급하는 겁니다. 그 반값 지급은 어디에 정해져 있습니까? 공취법에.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시면 저는 행복할 뿐입니다. 그리고 3번 매수하지 아니하는 경우 개발 행위입니다. 매수 청구한 토지 소유자가 매수해주지 않는다면 개발행위 허가받아 건축물 또는 공작물 설치할 수 있다. 그래서 박스의 1번 매수하지 아니하게 결정한 경우, 2번 매수 결정 알린 날부터 2년 지날 때까지 해당 토지 매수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건축물, 공작물 설치할 수 있죠. 그리고 또 당구장 표시 나오지 않습니까? 그 당구장 표시에 기역 단독택으로 3층 이하, 동그라미 2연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3층 이하, 이런 것 눈에 보이십니다. 찾았습니까? 지금 과정에서는 크게 필요 없는데 이 관계만 잠깐 이해해 놓습니다. 우리 주변에 건축물 건축하고자 한다면 특광시군에게 허가받은 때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원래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에는 건축물 건축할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러면 지목대인 토지 소유자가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로 결정되었을 때 15년, 16년 지나더라도 지목대인 토지랄지라도 건축물 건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10년 경과되고 지목된 토지 소유자가 매수 청구했는데 매수 안 해주면 그 매수 안 한다는 결정을 토지 소유자에게만 통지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행위 허가권을 가지고 있는 특광시군에게도 함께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특광시군의 경우는 원래 도시군 계획설 부지이기 때문에 그 부지에는 건축물 건축 허가 신청하면 항상 허가 내주지 않다가 매수 청구했는데 매수 안 하기로 결정한 사실을 통지받게 되면 이제 토지 소유자가 그 땅에 3층짜리 건물을 신축하겠다고 개발행위 허가 신청하게 되면 허가 내줘야 되죠. 그래서 매수 여부 결정 통지에 대해서는 소유자에게만 통지하는 것이 아니라 특광시군에게까지 함께 통지하고 그 통지받은 특광시군은 해당 도시군 계획설 부지에 3층짜리 단독택 만들겠다고 하면 개발행위 허가를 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 기억하실 것은 여기 지목된 토지 소유자가 매수 청구하지 않고 15년 또는 16년 지났을 때 그 도시군 계획설 부지에는 3층짜리 단독택 건축한다 못한다? 계속 못하는 겁니다. 20년 때까지 계속 못합니다. 대신 매수 청구하고 거절당했을 때만 그 도시군 계획설 부지에 그제서야 3층짜리 건물을 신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목 대이건 전답 과선에 관계없이 도시군 계획설 부지로 결정되게 되면 건축물 건축 언제까지? 20년 되는 날까지는 계속 못한다라는 것 확인해 놓으시고 내가 매수 청구했다가 매수 청구를 거절당했다고 하면 그제서야 3층짜리 건물 건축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십니다. 규제 풀리는 것이죠. 도시군 계획설 부지로 결정되게 되면 언제까지? 20년 되는 날까지는 효력 발생하고 그 다음날 효력 상실하게 됩니다. 저 20년 되는 날까지 원칙적으로 건축물 건축은 한다 못한다? 계속 못하는 겁니다. 지목된 토지 소유자가 매수 청구한 때만 규제가 완화된다. 그렇게만 잠깐 정리해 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만 보고 끝내십니다. 제4절에 대해서는 23회 때와 24회 때 시험에 출제된 것으로 그냥 건너뛰시고요. 그리고 161페이지 4번 찾았습니까? 요것만 보고 오늘 끝내시면 됩니다. 4번 보시게 되면 도시군 계획설 결정 필요 찾으셨죠? 도시군 계획시설 결정 고시된 도시군 계획설에 대해 그 고시일부터 20년 지날 때까지 20년 동그래 놓습니다.
그 시설 설치에 관한 도시군 계획설 사업이 시행되지 아니한 경우 도시군 계획설 결정은 고시일부터 20년 되는 다음날, 20년 되는 다음날 가로 해놓으시고 다음 날 줄쳐 놓습니다. 그 효력 잃는다. 그래서 20년간 사업 시행하지 않는다면 20년 되는 다음날 실효된다라는 것 확인해 놓습니다. 가능하시죠? 그리고 5번에 대해서는 아마 29회 때 올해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내년 시험에도 한번 나올 겁니다. 다만 얘는 문제 풀이할 때 잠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주에는 개발행위 허가부터 해 나가십니다. 근데 잠깐 적응은 되시겠습니까? 아마 1월 달이나 3월 달 넘어가면 아마 2시간, 2시까지 빡빡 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겁니다. 힘내십시오.